사계절 내내 노랗게 영근 감귤의 향기가 가득한 곳. 달콤한 맛과 그윽한 향기로 제주 감귤의 매력을 전하는 서귀포 감귤 박물관. 서귀포시 월라봉 기슭에 자리 잡은 서귀포 감귤박물관은 제주 특산물인 감귤을 테마로 개관한 국내 최초의 공립박물관입니다. 세계 감귤의 역사와 생태, 효능과 쓰임 등 감귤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패널과 영상 등의 다채로운 콘텐츠로 만나볼 수 있는 귤빛 체험 공간 서귀포 감귤 박물관. 서귀포 감귤 박물관에는 세계 각국의 감귤나무와 열두 품종의 제주 향토 재래귤을 전시하고 있는 세계 감귤 전시관, 파파야, 바나나, 망고 등 각종 아열대 과일나무와 식물이 전시되어 있는 아열대 식물원도 있어 감귤을 비롯한 다양한 아열대 식물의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감귤과 관련된 다채로운 상품을 구경할 수 있는 뮤지엄 숍과 감귤을 이용한 재미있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감귤 체험장이 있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감귤밭에서 사진 찍기, 감귤 따기, 감귤을 활용한 요리 체험까지 제주 감귤과 함께하는 잊지 못할 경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주 감귤 천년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문화 공간이자 볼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주황빛 감귤 박물관에서 여러분의 시간을 싱그러운 귤빛 향기로 물들이시기 바랍니다.